안녕하세요, 축돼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흑인 골키퍼 하면 생각나는 아약스의 안드레 오나나 선수입니다. 첼시와 토트넘이 1순위로 노리고 있는 선수죠. 오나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드레 오나나는 카메룬의 은클은곡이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오나나는 어릴 때부터 사무엘 에투의 축구클럽을 통해 축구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후 14살 때부터 바르셀로나 유스팀에 입단하게 되어 주변의 기대를 한몸에 받기 시작했습니다. 14-15 시즌에 후베닐 A팀을 우승시키며 맹활약한 오나나는 주전으로 뛰기 위해 15년 1월에 네덜란드의 아약스로 이적하게 됩니다. 이적 후 청소년 리그에서 13경기를 소화하고 15-16 시즌도 24경기를 소화하며 차근차근 주전 경험을 쌓은 후 16-17 시즌이 되고 프로 데뷔 시즌부터 아약스의 모든 경기를 소화하면서 단숨에 주전으로 발돋움합니다. 데뷔 시즌부터 46회 출전, 클린시트 21회를 기록하면서 그야말로 괴물 신임임을 증명합니다. 첫 시즌부터 유로파리그 결승전까지 진출시키게 되고 결승전에서는 아쉽게 맨유에게 2대0으로 패배하고 말지만 챔스에서 14경기 16실점밖에 하지 않아 큰 무대에서도 자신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결승전 직후 이탈리아의 한 클럽에서 관심을 받았지만 여기에서 흑인 골키퍼는 힘들다 라는 얘기를 에이전트에게 전해들어 이적이 무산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나나는 흔들리지 않았고 나는 흑인이고 흑인이어서 자랑스럽다 라고 말했습니다. 데뷔 시즌부터 카메룬 대표팀에 발탁되면서 카를로스 카메니의 넘버원 키퍼 자리를 뺐습니다. 이후 17-18 시즌에 38경기 12클린시트, 18-19 시즌엔 55경기에 클린시트를 26번 기록했습니다. 오나나는 빠른 반사신경과 넓은 수비 범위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나이에 맞지 않게 노련함과 침착성까지 갖추고 있어 골키퍼로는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수비 조율이 미숙하다는 점과 골킥이 별로 좋지 않아서 패스미스가 많이 나곤 합니다. 이번 시즌에는 39경기에 클린시트를 15번 기록했고 챔피언스리그까지 모두 출전하여 첼시, 바르샤, 토트넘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오나나의 나이는 24살입니다. 24살의 B클럽 주전이 가능한 골키퍼 자원은 많지 않습니다. 다소 불안한 골키퍼를 갖고 있는 첼시, 바르샤에선 최고의 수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나나의 가격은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예상 이적료는 약 40M 유로로 알리송의 72M 유로를 생각하면 저렴한 편입니다. 물론 B클럽에서 검증하지 못한 점은 있지만 챔피언스리그에서 모두 뛰어난 모습을 보여준 것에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흑인은 보통 유연하고 탄탄한 몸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흑인 골키퍼로 이름을 날린 선수는 의외로 많이 없습니다. 스티븐 만단다와 디다 선수 정도를 제외하면 오나나가 그나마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나나는 자신의 출신인 바르셀로나가 꿈의 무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적 시장에서 첼시와의 링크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첼시의 케파가 불안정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고 선방률도 낮아서 대체자를 구하고 있는 첼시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과연 오나나는 어디로 이적하여 자신의 커리어를 이어가게 될까요? 그가 과연 제2의 디다가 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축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